시작! 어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BJ율무입니다. 어, 뭐 알아서 편집해주겠지. 어, 그, 오늘 제가 진짜 딱 만 다이아를, 딱 만 다이아를 준비를 했는데, 이 만 다이아로 여러분들과 함께, 우리 아프리카 친구들과 함께 지금 효율적인 과금 패키지가 어떤 것인지 추천을 받아가면서 제가 한번 만 다이아 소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어, <laughs> 자, 만 다이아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소과금, 어, 소과금, 저렴하게 소과금으로 카이저 다섯 배 즐기기. 예. 오케이? 음. 자, 한번 질러보도록 합시다. 어, 일단은, 어, 여러분들, 어, 야, 여러분들. 채팅도 예쁘게 해야 돼. 채팅. 야, 채팅 예쁘게 해야 돼. 알았지? 채팅 다 나가니까. 어? 컷, 컷, 컷. 어? 채팅 다 나가니까 예쁘게 해야 돼, 채팅. 알았지? 어. 자, 다시, 다시 시작. 자, 지금 보시면은, 어, 여러분들 제일 많이 사시는 게 지금 핫 돼 있는데, 궁수, 제가 궁수잖아요. 그래서 궁수 장비 패키지. 요거를 지금 제일 많이 추천을 해주세요. 제가 보니까 요거를 사게 되면은 칠 장금에다가 오 세트가, 오 셋이라고 하죠. 오 셋, 오 셋 옷을 줘요. 장비를 줘요. 그래가지고 요런 걸 사가지고 일단 끼면서 레벨업을 하면서 소과금의 첫 번째 발걸음이라고 그렇게, 어, 얘기들을 하세요. 그리고, 어, 여기 보시면은 오픈 기념 카이저 패키지라는 게 있는데 이게 삼만 삼천 원인데, 어, 이거는 다이아로 소모하는 건 아닌데, 음, 요것도 좀 괜찮다고 하고. 근데 저희는 지금 만 다이아밖에 없으니까, 음, 만 다이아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패키지를 사는지 일단은 얘를 먼저 살게요. 음, 소과금을 위한 최고 가성비 시리즈 첫 번째, 어, 일단 칠 감 오 셋을 만들 수 있는 이 강력 추천, 여기도 적어놨잖아. 강력 추천 궁수 장비 패키지. 음, 요거부터 일단 하나 사보도록 할게요. 음. 아, 여러분 예쁜 말만 하라니까. 자, 구매 하나 샀고. 음. 자, 여러분들 예쁜 말만 하라고. 어? 이 유튜브에 영상 올라가는데 무슨 환불이 제일 뭐 도움이 될 거 뭐 이런 얘기 하면 어떡해? 어? 안 돼!
그런 얘기 하지 마! 채팅 이거 지, 지운다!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예쁜 말만 하란 말이야. 와, 이거 뭐, 어, 이거, 이거 사면은 그래도 큰 도움이 되겠네요. 뭐 이런 말 있잖아. 음. 음. 자, 야, 그 다음에 뭘, 뭘 추천해 주는 게 좋을까? 이거 어차피 편집할 거기 때문에 어, 어떤 게 좋을까, 여러분들? 음. 근데 지금 여러분, 제가 사야 될 거는 팔천팔백 다이아로 어떤 걸 사는 게 좋을까를 물어보는 거예요. 네, 스페셜 펫 패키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스페셜 펫 패키지를 하나 구매를 할게요. 음. 펫을 한번 뽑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되나? 만약에 여기서 안 나오면, 어, 펫은 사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 되니까. 그죠? 요거 한번, 요거 한번 사보고. 하나 사고. 자, 이제 육천팔백 다이아 남았는데, 어, 여기서 보면은, 음, 장비는 지금 칠검을 주니까 굳이 장비 상자는 안 사도 될 것 같고, 여러분들. 어, 깨알같이 이거 네 개를 살 수 있나? 깨알같이 shard 이거 네 개 살 수 있나요? 이거는 별로야? 효율이? 음. 올빼미 주는 거라서. 달님 이거 게임 안 한다면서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 올빼미를 살 거면 두 개를 사야 된다고? 잠깐만 있어봐. 어디 어디? 올빼미를 얻기 위해서 희귀 등급이잖아. 근데 만약에 여기서 뽑았는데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올빼미는 뭔데? 올빼미 조각은 뭔데? 이거 따로 끼는 곳이 있는 거예요? 그치, 하나를 열어보고 더 사는 게 낫지. 음. 그러면 이렇게 해서, 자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까 뭐 어디 갔어? 그거. 아까 shard 어딨어? 어, 요거를 하나씩 살게요. 이렇게 하나씩. 지금 가정은 소과금이기 때문에 제가 원래 사만 다이아를 하려고 그랬는데 결제가 안 돼서 그런 거니까. 불이 중요해요. 여기 보시면 불의 shard는 공격력하고 명중이 올라가고 삼 강 이상부터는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 거고, 땅의 shard는 방어력 회피, 치명타 방어가 올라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숲의 shard는 음, 힘, 민첩, 지능, 체력, 행운. 숲은 좀 나중에 사도 되겠는데? <clears throat> 물론 민첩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리니지로 치면은 푸기 같은 그런 존재네. 푸기 같은 어, 그런 존재네. 음. 그죠? 음. 일단은 그러면 불을 하나 사고, 그죠? 불 하나 사고, 그 다음에 땅 하나를 사고, 그다음에 사천사백이 남았잖아. 물약도 이거 무시 못하거든. 음. 느낌 좋아! 사랑! 아우! 딱 제발!